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오늘은 병원 생활하면서 느낀 점들이라는 새로운 주제를 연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사 잘 안되는 식당이 보통 메뉴가 늘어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들어서 저도 좀 염려스러운데 자꾸 새로운 주제만 늘어나고 있죠. 뭐 중고차 시리즈 하다가 맛집 리뷰 하다가 뭐 코스트코 시리즈 하다가 엄마 브이로그 하다가 뭐 살면서 느낀 점들 시리즈 하다가 30만 찍고 느낀 점 시리즈 하다가 그것도 아직 주제가 많이 남아있는데 이 노트에 제가 생각날 때마다 적어놓거든요. 근데 제가 또 병원 생활 하다 보니까 병원 생활을 하다가 막 느낀 점들이 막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핸드폰에 적어놔요. 적어놓은 게 리스트가 계속 쌓이다 보니까 너무 많아져가지고 좀 방송을 하면 딱 이게 지우거든요. 할 때마다 좀 떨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병원 생활하면서 느낀 점들이라는 시리즈를 오늘부터 시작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하시면 제가 힘을 내서 연재를 하고, 별로 반응이 없으면 <laughs> 재미없나 보다 하고 그만둬야죠. 한마디만 더 할게요. 의학 드라마 재밌잖아요. 뭐 그런 거 보는 느낌으로 이런 시리즈를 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쓸데없는 약을 먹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 제가 뭐라고 감히 다른 의사 선생님들이 처방한 약제에 대해서 쓸데없는 약이다라고 평가를 하는 게 저도 좀 염려스럽긴 한데, 그래도 거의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은 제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 그렇긴 하지라는 느낌으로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병원에서 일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입원을 했을 때 그 환자분들이 먹고 계시는 모든 약을 전수조사하게 되고요. 사실 그게 이제 입원 환자의 환자 파악할 때 제일 중요한 정보입니다. 어떤 약들을 어디서 받아서 어떻게 먹고 계신지 그거를 조사를 하고 입원 기간 그 약을 어떻게 복용할 것인지도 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런데 그러다 보면은 특히 이제 좀 연세가 좀 고령으로 갈수록 여기저기서 약을 타드시는 게 이제 누적되기 시작하면 그 약들이 계속 늘어나서 그 약을 한 봉다리씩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처방되는 약이 DUR이라는 시스템에 의해서 어떤 성분이 중복되는 경우는 경고창이 뜨게 돼요. 어떤 약을 어디서 처방받느냐는 사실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고요. 아주 중복으로 막 처방되는 거는 최소한 걸러주긴 하는데 여기저기서 받고 계속 그거를 복용하다 보면 약들이 계속 누적되고 그 누적되는 약들 중에서는 사실 되게 불필요한 약들이 많습니다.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횟집 가서 회를 먹는데 이제 주요 메뉴는 하나고 그 다음에 그 찌끼다시들이 있잖아요. 그 찌끼다시가 한 그냥 20, 30개 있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근데 실제로 저도 이제 제가 옛날에 공중보건의 할 때 보건지소에서 일할 때 보면은 환자분들 약 중에 정말 이건 아니다 싶은 정말 그런 약제들, 정말 찌끼다시 같은 쓸데없는 약제들은 좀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야겠다. 그래서 제가 3년 동안 그 일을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뭐 말초 혈액순환을 도와준다는데 진짜 그 성분이 도와주는지는 잘 모르겠고, 뭐 가래약이라고 해서 가래약을 1년 내내 드시고 있는 분, 간지러워서 먹는 약인데 그 약을 1년 내내 드시고 계신 분, NSAID 관절염 약을 무릎이 아파서 드시는데 뭐 물론 너무 아프니까 어쩔 수 없이 드시긴 하겠고 잔여 수명을 고려하면 그럴 수도 있겠거니 싶기는 하지만 수년 동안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NSAID를 드시는 분, 나는 감기를 달고 산다고 해서 1년 내내 감기약을 드시는 분, 실제로 보건지소에는 1년 내내 감기약 드시는 분 많이 계십니다. 왜냐면 보건지소에서 5일치 약 처방을 하면요, 제가 지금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비용이 뭐 700원인가 뭐 그런 식이었습니다. 동전으로 거슬러 줬거든요. 이제 보통 보건지소는 원내 처방이기 때문에 약까지 다 싸갖고 드리는데 너무 싸니까 정말 슈퍼마켓 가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는 것보다 보건지소 가서 5일치 약 타는 게 더 싼 거예요. 혈압약도 받으면서 감기약도 받고 뭐 소화제도 받고 간지러움약도 받고 가래약도 받고 뭐 혈액순환제도 받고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쓸데없는 약들을 계속 아 이건 매일매일 먹을 필요 없다, 이 진통소염제는 안 먹을 수 있으면 안 먹도록 노력해 보시라, 혈압약은 좀 줄이려면 체중 조절하고 운동하고 그러다 보면 혈압약을 좀 줄여볼 수 있다, 이 혈액순환 도와준다는데 도대체 이 약은 뭔지 모르니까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저는 이제 제가 또 십선비 정신으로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환자분들과 이 사명감을 갖고 맞서 싸우면서 불필요한 약들을 다 정리해드리고 3년 동안 싸웠는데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은 그게 뭐 별 의미가 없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환자분들에게 그렇게 쓸데없는 약들이 주구장창 처방이 되고 그게 누적되면서 한 봉다리씩 약을 드시게 된 데는 그 이유가 있어요. 그냥 의사쌤들이 막 처방한 게 아니고 사실 대부분 환자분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요구를 하기 때문입니다. 아, 결국 나 이거 아프니까 무슨 약 주세요. 나 이거 아프니까 무슨 약 주세요 했는데 그 약을 안 드리면 아 여기 돌팔이네. 이 새끼는 내가 해달라는 대로 안 해주고 뭐 아파 죽겠다는데 왜 안 해줘? 결국은 그 분들을 이제 끌고 가면서 장기적으로 관리를 하려면 좀 compliance를 높여야 되고 좀 rapport를 쌓아야 되고 그러려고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원하는 걸 좀 들어드려야 되고 그 원하는 거 들어드리는 그런 약제가 실제로 뭐 이렇게 엄청나게 몸에 해가 되는 건 아니니까 뭐 그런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제 저도 너무 선비 정신을 갖고 맞서 싸우면서 환자분들과 마찰이 있었고 아 내가 몇십 년 동안 먹은 약을 왜 너가 갑자기 나타나서 자르냐. 저는 이제 선비 정신을 갖고 막 다 잘라댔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맞는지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어쨌든 이제 연세 있는 분들이 수많은 약을 드시는데 실제로 그 중에 꼭 필요한 약은 의외로 몇 개 없고 사실 의학에서도 수많은 약제들이 있지만 정말 장기 생존율을 연장시켜주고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그런 evidence 있는 약제는 의외로 또 몇 개 없어요. 물론 이제 증상 조절하는 약제도 중요한 약제지만 여러분도 여러분 부모님이나 가족분들 중에 약을 이렇게 한 봉다리 드시는 분이 계신다면 병원에 가서 좀 불필요한 약은 좀 제거해 주시고 꼭 필요한 약들 위주로 정리해 주면 안 될까요? 라고 한번 상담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렇게 정리를 해 주실 겁니다. 보통은 환자분들이 강력하게 요구를 했기 때문에 약들이 늘어난 경우가 실제로는 꽤 많다는 거죠. 재밌나요? 재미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사실 되게 짧게 짧게 하려고 했는데 요 하나만 갖고도 얘기가 길어졌네요.
하나만 더 얘기할까요? 주제는 이렇게 쌓여있는데, 병원에서 일하다 보면 다인실에서 환자분들이랑 환자분 보호자들이랑 싸움이 납니다. 막 옆에 자리랑 이제 다투는 거예요. 그런 경우를 심심치 않게 많이 보는데요. 저는 안 싸우는 게 <laughs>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싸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되게 좁은 공간이고 그 좁은 공간에 환자랑 보호자랑 뭐 5인실이라고 치면 총 10명의 생활을 합니다. 그 좁은 공간에 10명이 24시간을 생활하는 거는 정말 너무너무 힘든 일이고 너무너무 스트레스입니다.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은 여기저기 아프고 불편한 게 많죠. 그 병실에서 밥을 먹기도 하고 동시에 관장을 하기도 하고 뭐 복수천자를 하기도 하고 뭐 소변줄 irrigation을 하기도 하고 채혈을 하기도 하고 뭐 콧줄 내면서 소리 지르기도 하고 응급상황이 생겨서 환자분 처치실로 나가서 CPR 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정신없는데 2인실만 가도 비용이 되게 비싸지고 뭐 1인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VIP 병실은 굉장히 비싸죠. 근데 이제 다인실이 기본인데 다인실은 정말 너무너무 힘든 곳인 것 같습니다. 다인실 얘기하니까 또 딴 얘기 하나 해볼까요? 세 번째 주제. 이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네. VIP 병실은 안 좋은 것 같다. 종합병원이 있잖아요. 뭐 병원마다 다 좀 다르니까 저도 잘 모르겠지만 보통 전문 병동이 있어요. 뭐 어떤 과로 입원하면 그 과가 주로 담당하는 전문 병동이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VIP 병실 같은 걸 가면 이 전문 병동들이 다 있는데 그 외에 독립된 다른 병동에 VIP 병동이라는 곳이 보통 있을 거예요. 어느 병원이나. 의사들도 전문 분야가 있고 과가 있듯이 간호를 하는 간호사 선생님들도 주로 하는 업무에 어떤 영역이 있는데 VIP 병동은 그냥 여러 가지 질환이 다 들어오는 병동이 되는 거 아니에요? 소위 얘기하는 어떤 루틴이나 스페셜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병원에 입원하는 이유는 뭐 호텔방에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병을 치료하러 들어가는 거고, 그렇게 생각한다면 사실은 보통 VIP 병동에 있으면 좀 여러 가지로 그냥 치료라는 관점에선 좀 안 좋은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전문 병동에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건 전문 병동에 1인실이나 2인실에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돈만 상관없다면. VIP 병실은 이제 병실은 좋은데 <laughs> 실제로 거리적으로도 보통 전문 병동이랑 떨어져 있으니까 상주하는 주치의가 얼굴 보러 가기도 아무래도 좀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저희 엄마 아빠가 병원에 입원을 한다면 저희 집은 돈은 별로 상관없는 것 같은데 돈이 상관이 없다고 해서 VIP 병실을 갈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그 전문 병동에 1인실이나 2인실 뭐 이런 데를 가고 싶을 것 같습니다. 5인실이나 6인실은 가성비는 너무너무 쩔지만 정말 너무너무 열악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얘기할까요?
그 다음 또 하나 더 할 얘기가 있는데 요거 약간 여담인데 요거까지 얘기해 볼까요? 재미삼아 하는 얘기인데 라식스가 왜 라식스인지 아신가요? 저 어디서 봤는데 라식스가 라식스인 이유가 last 6 hours에서 라식스라고 합니다. 라식스가 보통 이제 furosemide IV 제제가 이제 라식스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2시간에 최대 효과가 나니까 피크는 이제 2시간으로 잡는데 6시간 동안 효과가 지속된다 해서 라식스입니다. Last 6 hours. 이멘드라는 약이 있는데 왜 이멘드인지 아세요? 비슷한 건데 end emesis라서 이멘드라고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딴 방송 그만해라 싶으면 싫어요 눌러주세요. 싫어요가 요즘에 카운트가 보이지 않는데 관리자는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싫어요가 많으면 그냥 영상 이 시리즈는 집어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